자, 여러분들 아주 큰일이 났어요. 제가 열심히 이 팀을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녹음이 하나도 안 됐어요. 아씨. 야, 거짓말 치지 마. 녹음 안 됐다고 진짜? 잠깐. 진짜 그래서 개빡쳐가지고 진짜. 어쨌든 멘탈을 가다듬고 영상을 찍을 텐데, 야, 오늘 준비한 스쿼드는 뭐냐? 바로 만리장성, 베를린 장벽, 그런 느낌스로 절대 무너지지 않는, 베를린 장벽은 무너졌나? 어쨌든 만리장성 마냥 절대 무너뜨릴 수 없는 우주방어 스쿼드다. 지금 보시면은 윙백, 풀백, 좌우 센터백부터 가운데 센터백 그리고 스위퍼까지 수비수 그냥 꽉 차버린 그런 스쿼드다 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대방어팀에서 골을 담당할 마지막 이 한 명의 스트라이커 준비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 우주 방어팀 어떤 스쿼드를 이제 짰냐? 자, 이겁니다. 이거 제가 할 팀. <laughs> 아, 포지션 포메이션 지리죠. 811 스쿼드. 자, 그래서 보면은 골키퍼에다가 23 토티 쿠르트와 200억짜리를 그냥 시원하게다가 박아줬고요. 그리고 좌우 센터백은 이 협두리죠. 차두리, 적폐 차두리와 뱅자맹 파바르 넣어줬고, 그리고 스위퍼에다가 이제 밀리탕을 넣어줄 거고요. 오른쪽 풀백은 하키미, 그리고 오른쪽 윙백은 리스 제임스, 가운데 센터백은 반데이크 넣어줬고요. 그리고 왼쪽 라인은 이제 벤 칠웰하고 페를랑 맨디로 마무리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그 수비형 미드필더 수미는 이제 유상철로 넣어줬어요. 적폐 중에 하나죠, 또 유상철 선수가. 그리고 마지막 톱은 낄리안 음바페. 제가 그냥 음바페를 써보고 싶었어가지고 음바페를 넣어봤고요. 그래서 한 선수씩 한번 후기를 보자고요. 이 쓰레기인 선수들보다 좋은 선수 평가에 사람들이 더 화나 있어. 23 토티 쿠르트와 보면은 후기가 없네. <laughs> 이 새끼는 이제 <laughs> 발가락으로도 처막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욕을 하고 그래. 그냥 신, 카미. 그 다음이 이제 차두리. 차두리 지금 댓글창 난리 났죠? 얘로 커서 잡으면 공격수 조질 생각이 신이 난다. <laughs> 공격수 1000억 처먹여도 이 새끼를 이기질 못한다. 이게 말이 되냐. <laughs> 어허, 이렇게 욕을 하고 그래. 파바르를 한번 봐볼까요? 게이머들이나 스트리머들이 추천하는 이유가 다 있음. 진짜 피파 온라인에서 이 급여 이만한 수비가 없다. AI 준내 좋고 헤딩, 커팅, 태클 그냥 모든 게 다 좋음. 뮌헨의 차두리. 캠 유상철은 뭐 말 안 해도 되죠? 한국팀에서 주면은 이제 까먹고 <laughs> 캠 유상철이 가장 무섭다. 이렇게 화났어! 왜 그래요? 이분들도 뭐 진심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뭐 카드이니까 그런 소리를 하는 거겠죠. 마지막 이제 음바페. 음바페 이 시즌으로 산 이유, 21 토티로 산 이유가 있죠. 미페가 미쳤어요 그냥. 개카와이. 미페가 너무 압도적이라서 다른 치즈는 보이지도 않는다.
<laughs> BP가 없어서 안 보이는 건 아닐까요? <laughs> 네, 미쳤나 진짜. 뭐 그렇게 해서 뭐 선수 이제 평가는 이 정도로 해서 보고 한번 게임을 해봐야죠. 이적 시장에 선수들이 모두 사졌고요. 총 영입 금액 1216억. 자, 왔다! <laughs> 팀 완성! <laughs> 좋구만. 아, 팀 멋있어. <laughs> 아, 야, 이거 너무 든든하다 진짜. 뚫릴 수가 없겠는데? 이걸 어떻게 뚫어? <laughs> 이거 진짜 어떻게 뚫냐? 상대방 토 나오겠다. 음바페 한번 스텝 볼까? 아직 적응도 1이긴 한데, 야, 이 정도면 좋지. 야, 엄청 좋은 거지, 이 정도면. 됐다. 가보자. 야, 개재밌겠다. <laughs> 야, 상대가 뭔 반응일까? 야, 궁금하다. 무슨 반응일지. <laughs> 홈에 이게 <laughs> 절대 못 뚫겠네. <laughs> 응, 안 돼. 점유율로 이제 바꿨고요, 선술. <laughs> 절대 못 뚫지, 그냥. 아, 몰라! 차두리가 왜 여기 있어? 형, 여기까지 왜 와, 형이? 파가 음바페 어딨어? 야, 음바페가 여기 왜 있어? 차두리가 왜 톱에 있냐? 아, 내가 잘못 설정했구나. 아, 이걸 내가 포메이션 바꿔서 그런가? 아, 그러네. 아, 나로도 이렇게 그냥 일단 이걸로 해야겠다. 유상철한테 안 되지. <laughs> 어? 위기예요, 이거. 하지만 수비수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하려고? 수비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하려고? <laughs> 안 되지, 그냥. 음바페 가자! 음바페 가자! 음바페 가자! <laughs> 아, 안 돼! 얘들아, 빨리 복귀해, 복귀. 얘들아, 복귀해. Q 수비 해도 <laughs> 수비가 원체 많아가지고 뚫릴 일이 없죠? <laughs> 안 되지, 그냥. <laughs> 와, 유상철 체감 되게 좋다. 아유, 씨. 아, 차두리. <laughs> 차두리 쏙 빼내는 거 봤어요? 유상철 나이스. 유상철 왜 이렇게 좋냐, 근데. Q 수비에도 안 뚫려. <laughs> 아니, 볼을 돌 수밖에 없겠지, 그래. <laughs> 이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laughs> <laughs> 안 되지! <laughs> 근데 7L 좀 색감이 별론데? 와, 차두리 뭐야? 방금 AI 뭐야? 아, 야, <laughs> 야, 이러면은 <laughs> 200억짜리 쿠르트라를 사는 의미가 없잖아. 쿠르트와가 지금 공을 못 만졌어요, 지금. 이거 음바페 지치면 게임 못 이기거든. <laughs> 음바페가 빨리 넣어줘야 돼, 한 골이라도. 아, 음바페 형이 알아서 해줘. 그렇지. <laughs> 스위퍼. 오, 유상철 들었어? 감히? 오! 어! 이게 왜 들어가? 이거 아니지. <laughs> 야, 따라하지 마. 그걸 어깨 넣으라고. 양심이 없는 거 아니야, 이 사람. <laughs> 아, 유상철 역동작이 없어. 야, 벤치를 뭐야. 아, 첫 번째 판은 근데 솔직히 이거 아다리골이지, 이거는. 이 팀 오히려 좋은데? <laughs> 적폐민국이다. 아, 뭐, 유상철, 차두리, 이범영, 박주영, 지동원, 안 무서워. <laughs> 왔다. <laughs> 이거지! 이게 제가 노렸던 그림이. <laughs> 왔다. 아, 야, 이게 안 들어간다고? 왔다! <laughs> 왔다! <laughs> 저 레전드예요. 중, 중, 리스 제임스인데요. 아, 아, 아. 개 좋은데 진짜. 어! 아, 뭐야. 하지만 나에겐 쿠르투아가 있지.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야, 내가 생각해도 양심이 너무 없어. 어? 어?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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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건 좀 너무 아다리다. 야, 이건 아다리다. 자꾸 아다리로 들어가냐? 야, 쿠르투아 뭐하냐, 너? 어, 야! 야, 이게 들어가면, 아, 진짜. 아, 미치겠네. 이게 쏙쏙 피하냐, 빡치게, 진짜. 역으로 내가 빡치잖아, 지금 이 상황. 아, 빡쳐.
이거지! 이게 내가 원하는 거야. 뿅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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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 맞다. 그렇지. 이렇게 스루로 한 방을 노리는 미친 전술. 초반엔 이렇게 정상 포메이션을 있다가 얘네들이 좀 내려온다 싶다. 그럼 바로 다 내려가면 돼요. 야, 배리어 깔아. 이렇게 다시 그리고 배리어 풀고 음바페한테 그냥 패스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스루 주면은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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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그럼 골. <laughs> 이거거든요. 바로 음바페가 사이렌 울리면 냅다 그냥 ZW. 냅다 수비 내려. 내려온. <laughs> 야, 저 핸들 아니냐? <laughs> 몰라. <laughs> 막으면 그만이야. 다시 내려. 쭉 내려. 차들이 나이스. 알았습니다. 이 팀 어떻게 쓰는지 알았습니다. 드디어. 그렇지, 나이스 하키미. 가자. 아, 이 맛에 이 팀 하는 거지. 저한테 발릴 준비하시고요, 니네말님. <laughs> 절대 뚫을 수 없겠죠? 라인업부터가 레전드죠.
음.
가자! 산개!
이게 이지랄.
포메이션 넓혀! 얘들아, 벤치렐! 절대 안 되지, 벤치렐한테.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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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음바페. 아, 얘들아, 배리어 깔아, 배리어!
배리어 이지랄. 아유.
배리어 깔았다. 좋았어. 다시, 산개! 왔다! 아, 배리어. 되겠니? <laughs> 아이고. 그치. 배리어 깔아두길 잘했죠? 이미 수비수들이 다 <laughs>
어 씨발. 존내 많네 진짜.
거의 뭐 나루토 <laughs> 그림자 분신술 마냥 C 수비를 해도 빵꾸가 안 나죠.
진짜 분신.
막아버리지. 23 토티 쿠르투아를 어떻게 뚫어.
아.
<laughs> 너는 수비수를 뚫어도 다음 관문이 쿠르투아야.
아.
아찔하죠 수비 라인. 컷. 컷.
아.
어떻게 뚫을 건데 이거.
됐다. 뚫렸다.
막 <laughs> 쿠르투아가 있다니까 몇 번을 말해.
아니 미친.
<laughs>
나의 필살 하남자 크로스를 어떻게 막 어? <laughs> 씨발 반데이크 존내 무섭게 뛰어오네.
아, 상철이 행님.
이거 진짜 쓰기 어렵다 이거.
맞다.
왔다.
오! 그치, 키컨!
그렇지!
아!
<laughs> 이렇게 후방에서 한번 싹 줘가지고 넣어버리는 루트거든요? 이거지. 어?
아! 이걸 끊어?
아, 한 판 더? 어떤가요, 제 전술이? 제 얌생이 점술.
전술은 좆도 없고.
이거 어쩔 건데, 여기. <laughs> 이 많은 숫자를 어떻게 할 건데, 너. 심히 잘못됐네.
와우.
자, 얘들아, 산개해라, 이제. 아, 음바페 얘는 뭐 윙어야. 내가 스트라이커 놔뒀는데 하킴이 왔다.
아, 들어갔다. 아! A 누를걸. 아, 그 세레머니.
엉금엉금. 얘들아, 다시 밑으로 내려가자. <laughs> 다시 일자 <laughs> 정렬됐죠?
서 있는 거 진짜 씨.
Q로 협동 수비를 아무리 많이 해도
그치. 이건 못 막지.
아, Q 너무 눌렀다. 얘들아, 다시 산개해.
아, 저게 약점이네. 오히려 일자로 서 있을 때가 제일 약하네.
야, 최강의 수비라고 저거.
근데 지금 일자로 서 있을 때 뒷공간 털리는 거 너무
내가 Q 눌러서 그런 거고. 배리어 깔아라.
말 팬텀 드리블을 막을 수 있을까? 어어어?
바로 막아. 리스 제임스 개좋다 진짜. 리스 제임스는 진짜.
하지만 막혔기 때문에 안 주죠?
그렇지, 음바페. 음바페. 왔다.
아!
<laughs> 우리 형. 우와!
와!
그렇지.
아, 또 맨날 밀러가 잡으면 끊어버리냐.
아, 와타시의 완벽한 승리였네요.
아, 야, 구라치고 팀 자체는 좆도 안 무섭거든? 아, 근데 개빡치네 그냥.
뭔 소리야. 팀 자체가 완전 무섭구만.
<laughs> 진짜 미안한데 좆도 안 무서워 진짜로.